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처음 방송을 찍는 건데요. 저는 연슬티비라고 합니다. 네, 연슬티비인데요. 오늘은 방송인데 소개하는 방송을 해볼 겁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연슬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연슬티비는 게임 방송, 마크, 휴대폰으로만 하는 것인데요. 어쩔 때는 사생활 같은 것도 올라가니까. 네, 근데 제가 학생이거든요. 학생이라서 사생활은 별로 없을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저의 네이버 카페를 소개해 볼게요. 네이버 카페는요, 이게 카페 어플을 다운받으시고요. 컴퓨터는 안 해도 되지만 이렇게 여기다가 연, 여기다가 연슬 티비 네이버 카페라고 치시고 카페명을 들어가시면요. 어? 나올 텐데 왜 안 나오죠? 어쨌든 이렇게 연슬티비 네이버 카페라고 하는 이런 게 있는데요. 자, 이제 여기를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제가 이미 만들어놨어요. 나오는데요. 여기 설정창에서요. 어, 새로운 등급 게시판에 가서 우리 카페 등급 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연슬의 가족, 덕후 열혈, 단짝, 매니아, 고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가입하셔가지고 자유 게시판 이런 것도 만들어 놓을 테니까요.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카페 가입하고 구독하시면요. 저희가 어 매일, 매일은 아닌데 어쨌든 한 번씩 랜덤으로 저희가 네, 휴대폰으로 시청자 참여를 해요. 장거리 멀티로. 네, 그래서 이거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 안녕히 계세요.